음, 일단은 사십이 쪽 펼치시면 돼요. 사십이 쪽. 여기서부터 하나하나 풀어볼게. 이백육십이 번. 자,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오와 중심이 같고 이 마이너스 일을 지나는 원이 점 몇 콤마 몇을 a, 영을 지난다.
일 영,
대략 어떤 느낌이냐? 내가 원을 대충 찾아가지고 그 원에 그 점이 지나기 때문에 뭐 할까? 대입하면 되겠네 라는 생각이 좀 들면 되는 거다. 그럼 봐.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y 플러스 일의 제곱은 오라고 돼 있거든? 근데 얘랑 중심이 같대. 이 중심이 몇 콤마 몇이니? 여기 마이너스를 제외하고 읽으면 돼. 몇 콤마?
이 영,
이 콤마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읽으면 되는 거다. 자, 그럼 봐라이. 그리고 이 콤마 이를 지난다 했으니까 표준형 써서 x 빼기 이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일의 제곱인데 반지름을 지금 알아 몰라?
일,
모르니까 r제곱이라고 하는 거야. 근데 내가 얘를 구하려면은 뭔가 식이 하나 필요하단 말이야. 그래서 내가 찾는 원이 이 콤마 마이너스 얼마를 지난다고?
일,
해서 대입하면 뭘 구할 수 있까? r을 구할 수 있겠죠.
일,
자, 이 대입하면 영이에요. 자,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일 제곱 일이거든요. r제곱은 얼마다?
일,
음. 우리가 찾는 원방은 y 플러스 일 제곱이 일이고 얘가 a, 영을 지납니다 했으니까 얘도 대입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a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어차피 영 넣으면 일이 걸랑? 그럼 얘 사라져버려. 그래서 결국 인수분해 할 필요도 없이 완전 제곱이 됐기 때문에 a가 얼마다?
이,
이예요. 이렇게 구해주면 되는 거야. 괜찮아요?
이,
네, 간단할 겁니다. 자, 그 다음이에요. 이백육십육 번 오른쪽. 음. 자, 중심이 x축 위에 있다. 얘들아, x축 위에 있다라는 거는 무슨 좌표가 영이라는 소리야?
X,
이렇게 있으면, 이런 데 있으면 y가 영이라는 거야. 반대로 y축 위에 있으면 x가 얼마라는 거야?
영,
어. 자, 그럼 중심을 모르니까 a, 영이라고 잡았다. 그리고 이 x축 위에 있는 중심이 있는데 어, 점을 어떤 걸 지나냐면은 삼 마이너스 사랑 십 얼마를 지난다? 얘를 지나는 원이래. 여기까지 이해돼?
일,
자, 그럼 생각해봐라. 표준형은 x 마이너스 a의 제곱에 y 빼기 영의 제곱이니까 y제곱이겠지. 모르는 반지름 제곱이니까 모르는 게 몇 개니?
두 개,
그래서 대입하면은 식이 몇 개 생기니? 두 개. 해서 연립해서 A와 뭘 구하면 되니? R 구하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해보자. 자, 삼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 넣으면 십육 될 거다. 그게 R제곱. 자, 십 넣을게. 자, 십 마이너스 에이의 제곱에 구, 걔가 R제곱이야. 결론은 이, 이가 똑같으니까 얘네끼리 뭐하나? 같겠죠. 그래서 얘 두 개가 같다라고 하시면 A제곱 전개할게. 육 에이야. 구, 십육 더하면은 이십오야. 자, 얘 전개하면은 A제곱에 빼기 이십 에이에 올려줄 테니까 굳이 필요 안 해도 돼. 이해하려고 그런가 봐. 백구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지워져서 이항할게. 십사 에이가 되고 얘도 이항할게. 그럼 이십오 넘기는 거거든? 그러면 팔십사야. 여기까지는 돼? 약분하면은 A가 얼마다? 육. 그럼 육 여기다 넣으면은 R도 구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럼 다 구할 수 있겠지. 그러니까 모르는 게 한 개일 때나 두 개일 때나 뭐 세 개일 때까지는 다 구할 수 있다는 소리야. 돼요? 태연이도 오케이?
네.
음, 잘 하고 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이백팔, 어, 칠십 번이야. 자, A와 B를 점 A와 점 B를요. 뭐의 양끝으로 한대? 지름의 양끝으로 하는 원방을 구하고 싶대. 일단 느낌이 요게 뭔 소린지를 모르겠다라고 알 수 있거든? 그럼 생각해봐. 원에, 원이 있다? 아무 두 점이나 잡았다? 그럼 그 연결하면은 뭐라 그래? 이런 거. 선이라 그래. 현 중에 제일 긴 게 뭐야?
지금,
중심 기날, 지날 때 지름이 제일 긴 현이야. 그래서 여기는 지름이라고 한 건 얘 경우. 근데 지름에 뭘 끝으로 한다? 양 끝으로 하는 게 니, 니라는 소리야. 그래서 A, B. 상황은 이해돼? 그럼 생각해봐. 원의 방정식, 어, 우리가 표현을 할 때는 뭘 알아야 되는 거냐면, 음, 중심의 좌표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뭘 알아야 되는 거니? 반지름도 구해야 되는 거거든? 잘 봐봐봐. 내가 A가 얼마라고 줬단 말이야. 얼마냐면은 마이너스 일, 마삼이야. B가 오, 일이야. 너네 생각해봐. 야, 여기에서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쓰면은 뭐 구할 수 있니?
지금,
그럼 절반 하면은 뭐야? 반지름이니까 넣으면 오른쪽에 있는 수 찾을 수 있지. 그 다음에 뭘 찾아내야 되는 거니 이거?
중심, 중심이 여기 있잖아. 그럼 이 선분의 뭐 가운데 있는 점, 즉 뭔 공식 쓰면 될까? 이와 이의 중점이에요 라고 공식이니까 얘, 얘 더해서 얼마? 절반. y좌표끼리 더해서 얼마? 절반에서 넣어주면 중심도 구했고 반지름도 구했기 때문에 지름의 양끝으로 원방도 구할 수 있다 없다? 있겠더라. 됐습니까? 음. 자, 그 다음에 사 번입니다. 유형 사 번 이백칠십삼 번이다. 음. 잘 들어줘 봐봐. 우리가 원의 방정식으로 표현하는 거는 이렇게 표현하는 뭐도 있고 표준형도 있고 얘를 전부 다 전개한 무슨 형도 있다?
일반형.
일반형도 있어. 근데 봐봐. 일반형은 일 차 y에 대한 x에 대한 일 차 상수 이렇게 미지수 몇 개? 세 개. 그럼 무조건 너네 생각해봐. 직선이 하나로 결정되려면 몇 개 점 지나야 돼? 두 점 지나야지 직선이 하나로 결정된다? 원도 딱 하나로 결정되려면 몇 개 점 지나야 될 것 같아? 세 개는 줘야지, 즉 지나야지 하나 원으로 결정돼. 두 개만 주면 하나 원이 돼? 안 돼? 안 되고 뭐 이렇게 지나는 원도 있고 다양하게 많단 말이야. 근데 하나 원이 되기 위해서는 몇 개 점 지난다?
세 개.
왜 그러냐면 대입하고 대입하고 대입하면 식이 몇 개 나올까? 세 개 해서 연립하면 A, B, C 구할 수 있고, 결론적으로 잘 봐봐. 원의 중심이랑 반지름의 힌트를 줄 때는 위에 표준형을 이용하고 아무런 중심도 아니고 반지름도 아닌 점들 주잖아, 세 개. 그거는 뭐 이용해? 무슨 이용? 어, 요거 일반형 이용하면 되는 거다.
일반형.
그게 이 문제야. 그러면 봐. 최대한 간단히 풀려면은 영이 포함된 좌표를 넣어주는 게 되게 편하단 말이야. 어? 그럼 봐라. A가 일, 오, 두, 두 번째 지나는 점 영, 얼마?
사,
사, C, 삼, 일이라고 돼 있잖아. 그럼 이거는 표준형 이용해? 아니면 일반형 이용해? 일반형 이용해야 되겠다 생각해야 돼. 자, 그리고 세 개 점 중에 영을 포함하고 있는 점을 먼저 이용한다 그랬다. 자, 그럼 영 때려 박으면 영, 영, y 얼마 때려 박아야 돼?
사,
사, 십육, 여기 사 비 플러스 c는 영 이렇게 된 거지. 그 다음 일, 오 넣을게. 자, 그럼 일, 이십육, 이십오니까 이십육 a의 오 비 플러스 c는 영 됐지? 그 다음에 얘는 삼, 일 넣는 거니까 십, 삼 에이, b, c, 영 이렇게 된 거다. 여기까지는 됐어?
이,
자, 그럼 이거에서 지금 문자 몇 개야?
두 개,
그럼 여기에서 문자가 각각 몇 개야? 그럼 전략은 이거다.
세 개,
내가 이 두 개 이용해서 A를 소거해가지고 뭐만 남기고? 비씨 남기면 비씨 남긴 거랑 얘랑 뭐 하면? 연립하면 B도 구하고 C도 구하고 걔네 두 개 다 구했으니까 넣어서 뭐도 구하고 A도 구하고. 혹시 계산을 해야 될까? 아니면 넘어가도 될까?
넘어가요.
넘어가도 되겠지?
네.
음. 자, 그 다음 뒤로 갈게요. 이백칠십칠 번. 음. 잘 들어봐봐. 일반형으로 돼 있다. 얘는 중심이라던가 반지름은 전혀 모릅니다. 그래서 뭘로 바꿔줘야 돼요? 표준형으로 바꿔주셔야 되는 거죠? 바꾸자, 바꾸자. 봐봐. 표준형으로 어떻게 바꿀 거냐면 어, 포물선처럼 어, 두 번 바꿔준다 생각하면 되거든. 그럼 봐. 어떻게 할 거냐면 음, x 일 차, 이 차 모으고 y의 이 차, 일 차 모으고 나머지 상수는 오른쪽으로 싹 다 빼. 여기까지 이해돼? 자, 그럼 봐라. 얘가 완전 제곱 되려면 일 차의 절반 제곱이잖아. 그럼 이십오가 좌변에 더해졌다. 자, 그러면 우변에도 뭐 더해줘야 돼? 이십오. 얘가 완전 제곱 되려면 절반 제곱이니까 사를 제곱해 십육 더해졌으니까 오른쪽에도 십육 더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되겠지. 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 y 플러스 사의 제곱 걔가 삼, 사십일, 사십일 마이너스 a다. 이렇게 된 거거든. 근데 얘가 뭐가 되도록? 잘 읽어봐. 반지름의 길이 얼마가 되도록?
오,
야, 이거는 이 오른쪽은 반지름 r이야, r제곱이야? r제곱이라 그랬잖아. 근데 반지름이 오다라고 그랬으니까 얘는 얼마가 돼야 돼?
음, 이십오,
그래서 a는 넘기고 넘기면 십육이 될 거고, 얘 어, 중심좌표가 b, c라고 했으니까 b는 얼마고? 오, c는 얼마고? 마사. 그러니까 표준형으로 돌리는 거야. 됐냐? 자, 그 다음 밑에 이백팔십이 번 잘 들어봐줘. 자, 방정식이 x제곱에 y제곱에 이에이엑스 플러스 사에이와이에 빼기 십이 플러스 육에이 제곱은 영이라는 일반형이 있대. 얘가 뭐가 돼야 된대? 원이 돼야 된대. 어, 원. 그럼 어떻게 생각하는 거니 우리는? 표준형으로 바꿔가지고 반지름 제곱이 영보다 뭐다? 크다. 반지름이 존재해야지 원이잖아. 근데 반지름이 영보다 크다는 당연한 거니까 우리가 오른쪽이 r제곱이니까 굳이 루트 씌울 필요가 없잖아. 그래서 r제곱이 영보다 뭐다? 크다라고 할 거다. 그럼 또 이 문제는 위의 문제처럼 뭐로 바꾸는 거야? 표준형으로 바꾸는 거야. 그래서 얘는 이 차, 일 차 모으는 거라고 그랬다. 요거 y도 이 차, 일 차 모으시고 상수에 해당되는 거 있지? 죄다 오른쪽으로 그냥 모아도. 자, 그럼 봐라. 얘 전체 제곱 되면 a제곱이겠지. 얘는 뭔 제곱? 사에이 제곱이겠지. 그럼 두 개 뭐가 더해졌냐? 요거겠지. 그럼 결국 얘가 r제곱이야. 그러면 십이 마이너스 a제곱이 영보다 크셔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몇 차 부등식이에요?
이 차.
그럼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가지고 최고차항 양수로 만들고 인수분해 하려고 노력을 하면 합차되는 a 플러스 이 루트 삼 곱하기 a 마이너스 이 루트 삼 되는 거야. 그래서 영보다 작다라는 거는 두 개 근, 작은 근보다 크고 큰 근보다는 뭐하다? 작다. 이렇게 되겠지. 여기까지는 돼?
네.
음. 거의 다 해간다. 이백팔십오 번. 중심좌표가 a, 오래. 음, 중심이 a, 오고요. 그리고 y축에 접한다. 그럼 이렇게 그려. 접점 중심 연결해서 몇 도? 구십 표시. a, 얼마라고? 오. 여기까지는 돼? 그럼 생각해봐.
음,
여기가 반지름이야. 그럼 반지름은 이 중심 좌표에 무슨 좌표랑 연결, 연결이 되니? x좌표. 근데 양일 수도 있고 음일 수도 있으니까 뭐시오?
절대값.
절대값. 여기까지는 괜찮아?
네.
어, 이렇게 접하는 원이 점 몇 콤마 며칠 지난다.
일 콤마 칠.
자, 그럼 간다잉. 중심 좌표가 a, 얼마였어?
육.
오. 그럼 x 빼기 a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오의 제곱 원방 표현하는 거다. 반지름이 뭐니까? 절대값 a니까 제곱하면 뭐가 돼? 그래서 원래는 a랑 r 모르는 게 몇 개였는데? 두 개였는데 얘 관계, 축에 접하는 관계 때문에 문자 통일이 돼가지고 몇 개로 줄었어? 한 개. 그러면 점 하나만 대입하면 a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지. 그래서 점을 주는 거잖아. 대입하면 끝. 이해되겠어?
네.
혹시 지금 몇 시야?
이십칠 분이요.
어?
이십칠 분이요.
어. 자, 그 다음에 이백구십 번 펼쳐라. 오늘 이백구십칠 번까지 숙제로 낼 테니까 남은 시간은 풀게 해줄게.
음,
어. 자, 이백구십 번 봐라. 마이너스 일 콤마 이를 지나고 x축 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의 반지름 길이를 구하라. 그리고 여러 개 나올 거니까 두 개 더하라. 자, 그러면 x축 y축에 동시에 접한다라는 거는 몇 가지 존재할 수 있는 거냐?
네 가지.
그치. 하나, 둘, 셋, 네 개다. 근데 어디를 지난대? 점. 마이너스 일 콤마 이를 지난다라는 거는 어디에서 접한다는 소리다?
사분의
그치. 그럼 봐라. 이게 왜 되냐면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하고 요런 식으로 졸라 큰 게 하나 돼가지고 여기에서 큰 거 하나 접하고 여기에서 접하는 몇 개? 두 개인 거야. 그러면 생각해봐. 우리가 요렇게 수직 수직하면 정사각형이란 말이야. 그럼 반지름이 r이다라고 했을 때 얘 중심은 이사분면이니까 마이너스 r, 얼마라고? r이라고 놓을 수 있니 없니?
칠.
그럼 생각해봐. 원래는 A, B, R 세 개였는데 두 축에 접한다라는 거 이용해서 관계식 이용해서 문자 몇 개로 줄었는데? 하나. 그러면 내가 표현해가지고 점만 지나는 점만 대입하면은 바로 구할 수 있냐 없냐? 있지. 그러면 얘가 x 플러스 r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r의 제곱 걔가 얼만데? r 제곱이니까 넣어주면 되는 거지. 그래서 마일 플 r의 제곱이랑 이 마이너스 r 제곱이랑 해서 이 차 방정식 나올 거다. 그럼 r 제곱 r 제곱이니까 이항 하나 남고 마 이 알 마 사 알 마 육 알 사 일이니까 얼마고? 오니까 반지름이 일, 오가 되는 거라고. 이해되겠어? 어. 자, 마지막 하나다. 마지막 하나. 유형 구 번 별표 쳐라. 한번 생각해봐. 자, 원이 있다. 자, 봐봐. 여기 중심도 있다. 근데 바깥점에서 한다. 잘 들어봐봐. 바깥점에서 원 위에 아무 점이나 잡았어. 그때 거리를 내가 궁금하거든. 이 거리랑 똑같은 거 몇 개 나올까? 있을까 없을까? 있어. 잘 봐봐. 여기에 쭉 중심 진하게 한번 그어봐봐. 그럼 우리가 얘 대칭을 시키면 얘랑 똑같은 이 거리인 게 나와 안 나와? 나오겠지. 안 그래? 그럼 이 점을 잡아도 몇 개 대칭 나올까? 똑같은 거. 두 개 나오겠지. 그럼 내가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바깥점은 무조건 정해져 있다. 원 위의 점은 정해져 있지가 않다. 그래서 바깥점에서 원 위의 점 얘네들 중에서 연결했을 때 제일 작은 거리와 제일 큰 거리를 물어볼 때 어딜까? 얘, 얘일 때 대칭성이 없을 때, 즉 여기서 여기까지가 뭐고? 최소. 여기서 여기까지가 뭐? 최대일 것이다 라는 것만 알면 되는 거야. 이해되니? 그럼 봐라. 어떻게 구할 것인가 그것만 정의한다. 중, 어, 점과 이 점의 거리를 구하면 돼. 그럼 당연히 바깥점과 원의 무슨 심? 중심거리. 거기에서 반지름을 뭐하면? 빼면 최소. 반지름을 뭐하면? 더하면 최대. 이걸 기억해주면 돼. 이거 꼭 중요하다. 이해돼요? 자, 그럼 보세요. 이 문제. A가 육 얼마래? 예. 마이너스 일이래. 자, 그럼 표준형이 아니야. 그럼 당연히 표준형으로 뭐 해주셔야 돼? 바꿔주셔야 된다. 자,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숫자 넘겨주고 이십오, 구 더하면 삼십사 걸랑? 그럼 당연히 여기 얼마? 사야. 그럼 중심이 삼 얼마다라는 거고 반지름이 얼마라는 거야? 조심. 사가 아니라 이. 점과 점 사이 거리 공식 쓰면 이 거리. 그럼 내가 최소 거리는 반지름을 뭐하고? 빼고 최대는 더하면 끝. 여기까지 풀어보세요. 안 되는 건 물어봅니다.